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미술치료 트라우마 전문가 김선현입니다.
네. 네, 오늘 제가 궁금한 게요. 당당하고 타인에게 쉽게 휘둘리지 않는 매력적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할 만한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당당한 사람들은 제가 보기엔 첫 번째 자신감이 있어요.
예. 음.
이 자신감은 타고나거나 외적으로 갖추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타고난 외모, 타고난 뭐 부, 뭐 환경 이럴 수 있는데 하나하나 쌓여서 생긴 자신감이 있어요.
예. 예.
음. 내가 열심히 그림을 그렸더니 그림에 대한 칭찬이 많아져서 화가가 되거나, 아니면 내가 열심히 공부했더니 자꾸 칭찬을 받다 보니까 성적도 오르고 인정을 받게 돼서 자신감이 생기거나, 이런 자기만의 자신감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음.
두 번째는 남을 쉽게 판단하지 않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 자기 가치관을 판단하지 않는 사람이 또 당당하고 매력적이고요. 세 번째는 자기의 삶의 목표가 있고 가치관이 확고한 사람들이 매력적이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가치관이라는 건 자기 삶에 있어서 본인이 정한 어떤 규칙과 같은 거잖아요. 그게 어릴 때부터 사실 형성이 되기도 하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자기 가치관을 위해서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내가 이렇게 해야지, 환경을 위해서 나는 플라스틱을 쓰지 말아야지, 나는 내 자신을 조금 관리하기 위해서 운동을 해야지, 이런 것처럼 하나하나 자기 가치관을 이루어 나가는 사람들이 쉽게 휘둘리지 않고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입니다.
음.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말씀해 주신 특징하고 연결이 되네요. 내 목표를 세우고 가치관을 세우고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면서 자신감을 쌓고, 그건 어떻게 보면 후천적으로 만들 수 있는 자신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네. 네네. 선천적인 것도 참 중요하긴 하지만 후천적으로 만들어지는 자신감이 오히려 더 우리가 삶을 이끌어 나가는데 좀 단단해질 수 있고요.
예. 음.
제가 이제 이번에 집필한 책 중에서 자화상 내 마음을 그리다에 이런 유형을 가진 이제 화가와 작품들이 있습니다.
음. 음. 예.
타마라 드 렘피카라는 화가가 그린 그림이에요.
예.
자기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그렸는데요. 천구백이십 년도 작품이에요.
아, 그래요? 엄청 오래된 작품이네요.
예, 예.
되게 세련됐는데?
어, 그렇죠. 그쵸.
네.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여성들이 인식도 좋지 않고 불편했고, 특히 운전을 하거나 뭐 등산을 하거나 남성적인 복장을 하거나 이런 경우는 상상할 수 없었는데, 이 렘피카는요 굉장히 당당해요. 자, 운전을 하고 있고 앞을 직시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렘피카가 왜 이렇게 당당할 수 있고 자기 자신의 가치관이 확고했냐면, 어릴 때부터 조부모가 여자지만 뭐든지 할 수 있고 당당하게 네 삶을 이끌어라, 이런 것들을 가지고 본인이 아주 당당한 삶을 유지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게 어린 시절에 그렇게 조부모께서 너는 할 수 있다 라는 말씀을 해 주셨기 때문에 자존감이 형성이 됐을 토대가 형성이 된 건데, 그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어떤 환경이 없었거나 부모에게 사랑받지 못했거나 상처가 있거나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중에서도 당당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상처가 있음에도 당당할 수 있을까요?
네.
사실 상처 없는 사람은 없고요. 특히 가정이 상처를 받기에 가장 쉬운 곳이고 가족들이 사실 가장 상처를 많이 주잖아요. 그게 지금의 이제 우리 사회에서 많이 이슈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유독 상처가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당당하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살펴보게 되면요. 첫 번째는 자기 성취를 하나씩 이루어 갔어요. 힘들고 어렵고 불리하지만 하나씩 자기 성취를 이루어간 사람들, 그러면서 본인이 자기 한계를 극복한 사람들. 예를 들면 환경이 너무 어렵고 너무 가난해. 근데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조금 조금씩 이 돈을 벌면서 하나하나 부에 대한 개념도 생기고 이루어갔을 때, 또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이 물론 기본이 이제 환경이 뒷받침 안 되니까 힘들지만 하나하나 이루었을 때 이런 어떤 성취감들이 쌓인 사람들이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주변에 긍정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네, 내가 뭐를 하려고 할 때 넌 안 돼, 게임에서 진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옆에서 계속 긍정적으로 도와주고 힘을 주는 아주 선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었다라는 게 어릴 때 이런 불리한 상황들을 극복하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로 성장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어린 시절에 그렇게 안 좋은 환경 속에 있으면 그렇게 새로운 도전을 해가지고 뭔가 성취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런 어떤 그 원동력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거는 사실 본인의 의지가 조금 있어야 되겠죠. 나는 이렇게 한번 도전해 볼 거야 라는 본인의 의지가 사실 참 중요해요. 근데 의지를 갖기 위해서는 주변에 협력적인 도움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화가들 작품을 통해서 한번 그 어릴 때 환경을 극복하고 성장했던 사람을 볼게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모나리자를 그렸던 다빈치입니다.
네.
뭐 화가, 과학자, 뭐 너무 많은 이제 명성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요. 여러분이 잘 아는 이제 모나리자의 그림을 보시면 조콘다 부인이라는 부인이 대상이 된 거죠. 근데 다빈치가 이 그림을 그리다가 사 년 동안이나 그렸는데 결국은 이 부인한테 그림을 주지 않았어요. 아, 왜 그랬을까 생각해보면 프로이드는 이 그림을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아마 그림을 그려가면서 그 조콘다 부인의 미소와 그 여러 가지 장면에서 어릴 때 자기의 어머니 모습을 발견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다빈치는 권력자인 아버지와 동네에 아주 가난하고 아주 여린 이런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납니다. 근데 결국 한 다섯 살쯤 되었을 때 아버지가 정식 결혼을 하면서 이 어머니와 이 다빈치는 떨어져 살게 돼요. 그래서 항상 어머니를 그리워했는데 그게 바로 조콘다 부인을 그리면서 모나리자를 그리면서 어머니의 어릴 때 모습, 자기와 행복했던 모습을 그리면서 결국은 이 그림을 주지 않게 되고 어디를 가든 이 그림을 옆에 끼고 다녔대요.
예.
죽을 때까지 이 그림을 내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림이 바로 어머니의 사랑, 프로이드가 말한 어머니의 모습을 봤던 거고요. 또 하나 융의 이제 이론에 보게 되면 융은 자기 남성 안에 존재하는 여성, 이 여성을 아니마라고 했고 여성 속에 남아있는 남성을 아니무스라고 표현했잖아요. 그러니까 프로이드가 이 모나리자를 그리면서 어머니, 여성에 대한 이 아니마를 같이 이제 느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융과 프로이드가 주장했던 모든 이런 복합적인 감정들이 이 모나리자에 나타나면서 굉장히 그림 그리면서 그 어린 시절을 추억하고 어머니를 그리워했던, 그러면서 명작이 나온 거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두 번째 그림 보시면 두 성모가 한 아이를 바라보는데 이 아이가 바로 다빈치예요. 그래서 이 다빈치는 원래 엄마, 그 다음에 지금 키워진 엄마, 이 사이에 갈등하는 모습이 이 그림을 통해서 심리적으로 표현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어릴 때 불우한 이 환경을 사실 극복한 이 화가, 세계적인 화가, 발명가가 됐던 이 다빈치를 볼 수 있고요. 한 작품 더 이제 보여드린다면, 예, 르비랭이 그린 작품입니다. 르비랭이라는 이 여성은요, 프랑스에서 유명한 궁중화가예요. 그런데 어릴 때, 어, 어머니와 그 아버지 사이에서 많은 학대를 받고요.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어머니는 재혼을 했고, 또 이 어머니가 이 르브랭을 결혼시킬 때 학대를 하고 이렇게 좋지 않은 이 사람과 결혼을 시키게 돼요. 그러면서 이 르브랭은 궁중 화가였지만 재능은 있었지만 가정사가 어릴 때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근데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르브랭이 특히 강조했던 건 뭐냐면 손입니다. 손을 굉장히 환하게 표현했고요. 또 딸하고 안고 있는 이 자기 자화상을 표현하면서 나에겐 딱 두 가지가 자랑할 게 있는데, 하나는 이 가지고 있는 재능, 재능을 이제 손으로 표현했고, 그 다음에 사랑하는 딸, 유일한 딸 하나를 자기 인생에서 큰 자랑거리를 삼고 열심히 극복을 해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너무너무 성공을 하게 되고요. 심지어는 프랑스 대혁명 때도 이태리로 가면서 또 성공을 거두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갖고 있는 이런 어떤 어릴 때의 환경들을 자기 재능과 적지만 어떤 갖고 있는 장점들을 활용해서 성공한 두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이게 굉장히 좀 공감을 가고 의미가 있다고 느껴지는 게, 사실 어린 시절에 경험한 상처를 지우기가 불가능하잖아요.
아, 그렇죠.
뭐 다시 기억을 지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면 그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 되는 건데, 그 상처를 그럼 어떻게 내가 바라볼 것인가, 이거를 그냥 상처로 숨길 것인가, 아니면 이거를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어떤 도구로서 활용을 할 것인가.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위대한 화가들은 그 후자를 선택하신 것 같고, 그러면서 그 안에서도 내가 연결될 수 있는 소중한 존재, 그리고 내가 믿을 수 있는 나의 능력과 재능, 이런 것들을 발견했다는 게 정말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작품을 만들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해가 되는 부분이네요.
그렇죠. 네, 네. 네, 어, 대표님께서 너무 정리를 잘 해주셨어요.
음. 네.
네, 이건 상처를 안고 있지만 사실 상처를 다 지워라, 상처를 잊어라 라고 하는데 사실 치매 환자가 아니면 어떻게 우리가 다 잊을 수 있겠어요. 근데 이 상처는 사실 내가 극복하고 행복하고 하면은 상처가 점점 작아져요. 우리는 이 상처가 나의 삶에서 작아지고 오히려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사실 이렇게 노력하는 게 필요한데, 그러는 과정에서 자존감이 점점점 생기고 회복이 되기도 하고 또 새로운 창의력인 것들이 이제 생기거든요.
음.
제가 이제 르브랭을 얘기를 했지만 사실 르브랭은 이런 걸 극복하는 가운데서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마리아 앙뚜아네트의 초상화도 전담을 그렸대요. 모든 남자들이 다 궁중화가인데 유일하게. 근데 왜 이 사람이 이렇게 될 수 있었냐면 그냥 사람의 초상화를 그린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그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러다 보니까 그림이 그냥 외적인 그림이 아니라 그 내면을 표현해 주니까 너무 사람들이 좋아했다는 거죠. 마리아 앙뚜아네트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대표님이 정리해 주신 대로 우리는 이 상처는 누구나 갖고 있는데 상처를 어떻게 극복하고 성장시키고 이거를 나의 장점으로 만들어 갈까라는 게 이 자존감과 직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괴롭고 자존감이 떨어지는 건 남들과 비교하기 때문인데 요즘에 남들과 비교하기 너무 좋은 지금 상황이잖아요.
그쵸.
에스엔에스 보시면 너무 우리가 비참하잖아요. 카페인 중독이라고 해서 카카오톡, 페이스북, 인스타 보시면 너무너무 다들 화려한 삶을 사는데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삶, 삶을 살려면 사실 그게 자존감 높아야 되고 당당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가장 큰 특징은 남과 비교하지 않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는 게 지금까지 이야기들하고 좀 연결이 되네요. 나만의 어떤 가치가 있기 때문에 남들과 비교하지 않을 수 있는 거지, 내가 아, 남들하고 비교 안 해야지라고 생각한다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니겠네요.
그럼요. 내가 정말 단단해져야지만 남과 비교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의 장점을 제가 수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만약에 타인 앞에서 굉장히 주눅 들고 쉽게 휘둘리는 사람일 수 있잖아요. 이런 사람이라면 좀 어떻게 당당한 태도를 가지게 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네. 결국은 여기에 흔들리지 않고 자존감을 높이려면요, 자기가 스스로가 연습을 하는데 그 연습이 뭐냐면 이 왜곡된 생각을 좀 지우고 계속 긍정적인 생각을 자기한테 암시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정말 괜찮아. 근데 우리가 그게 쉽지 않잖아요. 데이트 나가서 한번 딱 실패하면 나는 결국 인기가 없는 거야. 왜곡된 인지를 가지면서 아예 데이트도 안 하고 사람을 안 만나잖아요.
음.
근데 이런 이제 왜곡된 생각을 좀 버리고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좀 암시를 걸 필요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목표를 좀 정해서 이 목표에 좀 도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작지만 하나하나 이렇게 성취를 할 때 우리 이제 이 멘탈 관리를 조금 하고 자신감이 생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제가 이제 두 작품을 좀 준비해 왔는데요. 첫 번째는 제임스 앙소르의 작품인데 마스크가 있는 자화상입니다. 우리가 이 마스크가 사실은 심리학적으로 이제 페르소나라는 용어로 표현할 수 있잖아요. 처음에는 가면극에 쓰였지만 결국은 심리학적인 용어로 사람들에게 보이는 하나의 가면, 이제 페르소나라고 하는데, 앙소르 작품 처음 작품 보시면 모든 사람이 다 가면을 쓰고 있고요. 본인만 가면을 쓰지 않고 가운데 있고요. 그리고 아주 무거운 모자, 장식이 달린 모자를, 빨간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 악습과 이 주변과 사람들과 환경에 대해서 열심히 열심히 싸우지만 결국 가면을 쓴 사람들이 어, 나를 괴롭힌다라는 젊은 시절의 그림을 그렸다면, 노년기 작품을 보시면요, 장식이 없는 파란색 이 모자를 딱 쓰고 있어요. 그리고 붓하고 이 팔레트를 가지고요, 옆에 사람들 이 모형을 슉슉슉 가지고 놉니다. 그러면서 노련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너희들의 가면이 나를 억누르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고, 오히려 자유롭게 즐기는 이런 그림들을 이제 그리게 됩니다. 점점 이 페르소나부터 단단해지는 거죠. 사실 우리는 참 페르소나가 필요합니다. 어, 외부에 보였을 때 자기가 당연히 보여야 될 모습이 있지만 사실 이것 때문에 괴로워하면 안 되고 이것 때문에 힘들어하면 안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극복한 한 예 화가 제임스 앙소르의 이제 이 자화상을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트라우마를 극복한 가장 많은 이제 그 화가들 중에서 대표적인 게 뭉크예요. 어머니와 누나를 이제 잃으면서 나는 여성에게 사랑받을 수 없어 라고 결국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그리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 그림 보시면 죽음에 대한 그림들이 참 많이 나와 있는데, 두 번째 작품을 보시면요, 참 공교롭게도 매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겪었던 뭉크가 일 차 대전 사 년 동안에 죽은 사람이 이천만 명이 넘거든요.
어, 엄청, 예.
그런데 그 기간 이 년 동안에 스페인 독감으로 죽은 사람은 오천만 명이에요.
와.
전쟁에 죽은 사람보다 스페인 독감으로 이 년 안에 죽은 사람이 더 많은데, 그 당시에 죽은 화가를 보면은 키스를 그린 클림트도 죽었어요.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했던 뭉크는 살아요. 그래서 두 번째 그림 보시면 침실에서 살아남아서 어휴 살았다 <laughs> 이런 그림을 그리거든요. 그래서 이 그림 보게 되면 생사는 하늘이 주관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인간의 존엄성도 하늘이 주관한다.
네.
그 이후에 뭉크는요 팔십 넘게까지 살고요, 잘 먹고 잘 살고요, 국민화가가 돼버립니다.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내가 이래야지 이래야지 휘둘리고 막 괴로웠는데 결국은 하나하나 어떤 상황에 대처했을 때, 당당할 수 있을 때 이런 이제 결실이 좀 있다라는 걸 말씀을 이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당당한 태도는 하나하나씩 쌓아서 결국 내가 훈련하는 가운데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좋은 그림과 그리고 또 좋은 이야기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요즘 많은 사람들이 테스트하는 게 엠비티아이를 하시더라고요.
예.
엠비티아이를 하는 이유가 뭘까라고 봤더니 자기 성향을 알고 싶어하는 경향도 있고요. 또 하나는 나와 성향이 비슷한 사람을 빨리 알고 싶은 거예요.
엠비티아이 뭐야 하면서 나와 성향이 다른 사람을 벗어나고 싶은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우리가 이 화가들의 자화상을 지금 살펴본 것처럼 결국은 나 자신을 알고 타인에 대한 이해, 이런 게 사실 자존감을 높이는 건데, 자존감과 자존심은 좀 구별해야 될 것 같아요. 자존감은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자존심은 세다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러게요.
자존심은 남이 나를 어떻게 평가해 주느냐에 따라 달라요. 내가 어디 음식점에 갔더니 나를 무시해? 어, 자존심 상해. 근데 이 자존심은 조금 지나면 또 잊어버려요. 그런데 자존감은요, 시간은 걸리지만 내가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서 자존감이 높아지게 되면요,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요, 엠비티아이가 어떻든 다른 사람과 어울릴 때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도 자존감이 높은 사람을 만나면 사실 좋아요. 왜냐하면 내가 어떻게 하든 자존감이 높으니까 그 사람은 이해를 해줘요. 근데 자존감이 낮으면 내가 어떻게 했을 때 자꾸 그 사람이 열등감을 가지게 된다거나 뭔가 불편하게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본인도 좋지만 다른 사람 만날 때도 상당히 좋은 게 이 자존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자존심이 아니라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자기만의 연습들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김선현 교수님을 모시고 남들 앞에서 당당한 자존감 높은 매력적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과 그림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